할렐루야. 예수 날씨가 너무 쌀쌀합니다. 어제 제가 얇게 입어서 추워서 혼나갖고 오늘은 따뜻하게 입어서 너무 안 춥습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웨켈라데서 나카라 에셰셰셰셰셰. 어 저기 스타킹 지인이 지인분이 주문하셔서 스타킹 사러 가지러 왔습니다. 주문한 거 저 시유 시유 여기 여의도 여의도 시유 맞네. 여의도 왔어. 여의도. 옛날에 여기 단골이었는데. 안녕하세요. 스타킹 가지러 왔어요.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잠깐만 제가 챙겨놨는데.
질이 너무 좋았어. 그게 이제 바뀌었나 봐요.
아, 이게 두 개짜리가 안 나와요.
어, 네. 열 개죠. 열 개, 다섯 개? 열 개 돼야 돼.
열 개, 열 개.
열 개. 한 개씩 들었어요?
네, 여섯, 여덟, 열. 네.
어, 열 개.
그러니까 두 개짜리는 이제 안 나온다 생각하면 돼요.
어, 알았어요. 영수증 하나 주세요.
네.
심부름이라. 얼마나 내셨어요?
이만 구천 원.
예. 아유, 장갑을 안 꼈더니 춥네. 영수증하고 같이 봉지 하나 넣어줄 수 있으세요? 이게 좋대요. 이것만 써갖고. 어제 추워 깜빡 잊어갖고. 감사합니다. 여기다 같이 다 여기다 꽂을게요.
아, 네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춥다. 어제만큼 춥네요.
네, 맞아요.
예, 언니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부탁드려요. 하나님만이 구원받을 길이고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언니 여기 넣어줘. <laughs> 감사합니다. 잘 드시죠? 장사 잘 드시죠? 늘 친절하시고.
뭘 찍으시는 건데?
아, 이거 유튜브 하자. 아이고, 장사 너무 잘 된다. 여의도 좀 시유. 감사합니다. 또 사러 올게요. 전화하고 올게요. 예수님 구원받으세요. 할렐루야. 좋은 하루 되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언니. 수고하세요. 할렐루야. 예케레 에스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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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케 주여 예수사사사사사사 와샤샤샤샤샤샤 할렐루야. 카카카카카카카 위시샤샤샤샤샤 위시사사사사사 아카카카카카카 와라라라라 스카라카라카라 위시샤샤샤샤샤 와카카카카카카 위시샤샤샤샤샤 와라라라라라라라라 위시시시시시시 와라라라 카라카라카라카라카라 위시시시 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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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와사사사사사 주여 와카카카카카카. <clears throat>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예수의 이름으로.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세요. 할렐루야. 전에 십일 층.
아, 예, 예, 예.
아이고, 예수님 구원받으세요. 할렐루야.
예.
<laughs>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아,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세요. 예수님 구원받으세요. 할렐루야. 좋은 하루 되세요.
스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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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세세세세세 아라라라라라 사사사사사사 아카카카카카 이디디디디디디 이다다다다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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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카카카카카카 위시시시시시시 어시시시시시시 오직 말씀 오직 말씀 오직 말씀 주님 주님 아버지께 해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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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송 일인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만이 살 길입니다. 암송 암송 일인자 되게 도와 암송 일인자 되게 할렐루야 와카카카카 암송 일인자 주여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길을 쫓지 않으면 죄인의 길에 서지 않아 오만한 자에 앉지 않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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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졌느니라. 마태복음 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회개해야 삽니다. 알고 지은 죄 모르는 성경에는 남을 미워해도 살인죄라 그랬사오니 저 황정순은 굉장히 살인죄를 많이 짓고 죄를 짓고 남을 미워하고 회개하고 회개하고 회개하게 하시 회개의 영을 부으시고 또 오늘도 주님의 영분배를 허락하여 주십시고 외세세세 보험 문제 보험 오늘 다 해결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여 세금 나갈 것 다 해결될지어다. 모든 근심은 말씀으로 바꿔주게 하시고 모든 어려움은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 바꿔주게 하시옵소서. 치료의 능력이 황정순부터 머리부터 발까지 일어날지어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할렐루야 외킬라데스 마카카카 역사 역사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할렐루야 외키키 위시시시시시시시 오직 예수 성령 충만 주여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이 하나님 하나님 말씀 할렐루야 외키키키 가라가라가라 와샤샤샤. 날씨가 매우 쌀쌀합니다. 장갑을 찾지 못해 장갑을 끼지 못해 손이 시렵습니다. 에스키레스키 에스키레스키레 와사사사 와사사사사 이시시시시시 조카카카카카 성령 역사 성령님 성령 역사 성령 성령님 성령님 오시옵소서. 이 시간도 황정순에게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반겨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성령님을 사랑하고 사랑하나이다. 지구촌을 사랑하고 보고 말아서 운동되게 하시되 천국 지옥 전도 회개운동 오직 하나님 천국 지옥을 선포할지어다. 나사렛 예수로 황정순 입술은 천국 지옥을 선포하게 태어났다. 회개운동하기 위해서 태어났다. 말씀 믿고 말씀대로 살고 말씀 선포하기로 태어났다. 기도하려고 태어났다. 감사하며 찬양하기로 태어났다. 할렐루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사 우리 죄를 사하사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